쟤 왜 안 돼? 가격도 깎아주셨는데. 연속극?
네, 옛날에.
가게 이름 뭐예요?
세미로.
세미?
아, 세자. 오케이.
여기는 25일, 여기 24일. 날짜 알아서 하세요.
어찌 날짜가 다르구나.
아, 웃긴다. 여기는 내일 갈 거야. 이거 내일 붙이세요? 네. 안녕, 데이즈드. 오늘 내 차림 어때? 너 퀸이 되고 싶니? 헤어지자고? 나 마린세로 입었는데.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뭐죠?
다음은 제가 시장을 가서 오늘
네. 장사하나요? 장사를 시킬 건가요, 우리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작진 준비되어 있는 건 뭐야? 고기는 준비 안 돼 있지?
네, 카드만 준비돼 있어요.
카드만. 그럼 일단 고기 사야지. 내가 소를 끌고 갈게.
파전도 괜찮겠어요?
파전 할 수 있어요?
뭐 그냥 유튜브 가면 되죠.
요리 잘해요.
아니요, 그죠.
그런 거 파전 그림 있으면 좋죠.
파전은
나도 부침개 할 줄 알아.
그 부침개를 유 선배님이 좀 한번 해서 이렇게 나눠주는 걸로 하시죠.
파전은 안 해봤어. 감자전은 감자 채 썰고 김치랑 김치전은 해봤어.
그냥 좀 하세요.
싫어.
김치전 괜찮지.
전은 하나 하자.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전은 하나 할게. 어. 아니 거기 가보니까 거기가 분위기가 아주 그런 거 전하고 뭐 고기 부치고 이런 거는 하기 딱 좋게 생겼더라고. 휴가 상관이 비 와도 상관없어.
팬분들을 위해서 답사도 혼자 갔다 오셨어요.
갔다 왔어.
네.
수영장도 있더라. 좀 일찍 할 걸 그랬어. 그럼 수영복 거기에 이 잔 같은 거 꼽아서 이렇게 띄우는 것도 있더라고. 나는 몰랐잖아. 우리 매니저가 어? 이래. 그래서 이거 뭐, 왜 뭐 이렇게 이거 물에 내서 먹는 겁니다. 딱 이런다. 저 발랑 까졌어. 이씨.
또 시장이 난리 나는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큰일 났네요.
왜?
선배 오셨다고?
어이, 아유, 야.
아니에요?
고깃집이 벌써부터 첫 번부터 고깃집이네.
정육집이 있네요. 제가 한 분씩 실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보세요.
가세요. 먼저 대피하세요.
먼저 가세요.
굉장히 위험해요. 빨리 대피하세요. <laughs> 일단 나부터 살아? 무슨 극단이 온 줄 알겠다.
관심이 뭐.
아.
영화배우, 영화배우.
박수 한번 해야지.
아유, 손 차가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죄송해요.
이 집이 아들도 가수요.
아, 진짜?
네.
누구?
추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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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트롯 추혁진. 네. 이 아들.
그러세요?
이모. 여기다.
뭐부터 사야 되죠?
새우 같은 거, 이거 보는 거 다 사야지.
새우요?
새우 이런 거 사야지. 야, 이 시장을 사버릴까?
네?
금 살까? 금? 금 사자.
아니, 금을 왜 사요?
금 사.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 멋쟁이시네. 아우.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멋쟁이세요? 어우. <laughs> 아유. 금 하나 사자.
그만하세요.
<laughs> 우리가 원하는 게 다 뒤에 있잖아.
아유, 있네.
<laughs> 어? 우리 이런 거 원하는 거잖아. 다, 봐봐, 다 있네.
어?
오뎅.
아, 해물파전이 저한테 되어 있네요.
어? 일로 와봐. 자, 그냥 하나 골라라.
네?
일로 와봐.
네.
야, 이거 끝났어. 다 있어, 안주는. 야, 이렇게 더 이상 어떻게 해. 해물.
그래요. 뭐 여기서 이렇게 사셔도 상관없어요.
하고 우리가 고기. 잠깐만. 우리 여기서 다 고르자. 뭐요? 어디요?
어.
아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아, 훨씬 편하죠.
당연하지.
예.
아이, 이거는 우리가 뜻이 맞으면 끝이야.
안 만들어도 네, 안 만들어도 됩니다. 예.
제작진이고 나발이고 없어.
어.
그래, 이런 재래시장에서 이거 사가지고 자기네들도 하나씩. 아이씨.
아이고.
가지예요?
아, 요걸 가집니다.
사장님 왜 가지만 줘?
안에 이제 이거 금방 나온 거니까 취향대로 한번 좀 드셔보시는 걸 좋겠는데요.
응.
꼬지전 좋아하실까요?
네. 이거 생선전도 맛있겠다.
동태전 맛있죠. 동태전.
동태전.
아.
동태전. 어머니 이리 와.
저거는, 예.
빨리 와. 하나씩 먹어보자.
드세요.
우리는 절대 이렇게 만들 수 없을 것 같아.
하나밖에 없는 건데?
아, 예.
응?
맛있어요.
생선전.
네.
해물파전하고 오뎅탕.
네. 네.
네, 들어오시죠.
저기는 순대는 순대콜, 순대.
순대콜.
순대.
저희 순대 좀 주세요. 얼마큼 해야 되지? 한 10인분?
아니, 13명? 고기도 사고 다 사야죠.
그게 10인분만 하면 돼. 너네 다 먹고 우리는 조금씩밖에 안 드셔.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0인분. 됐다, 이제 가야겠다. 파전 이런 거 할 것도 없어. <laughs> 이야. 금 하나 사. 과일 여기 있다. 포도 어떤 게 맛있어요? 요놈? 요거 한 상자 주세요. 오, 맛있겠다.
맛있습니다.
오.
드셔보세요.
됐어. 과일 샀어. 과일은 포도 하나면 될까? 그치?
더 사세요. 더 보시고.
없어. 이거 얼마예요, 옥수수? 4,000원?
얘가 더 맛있죠? 얘도 맛있는데. 요렇게 세 개 주시면 되겠다. 네.
있다.
이게 지금 여기 햇밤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벌써 나와요? 모르겠는데.
우리 너무 똑같아. <laughs> 너무 위로돼. 우리 저기 뭐가 맛있죠, 고기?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등심 괜찮은데?
등심 좋죠?
응.
지금 보니까 괜찮네.
등심 괜찮고.
응.
또 삼겹살, 엎신살.
기름이 많네.
아, 이게 좀 기름이 있어요.
기름 없는 거.
기름 없는 건 치맛살. 그 다음에 갈비살.
갈비살 좋죠. 종류 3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등심도 이쪽에 기름이 있고 이쪽에 없거든요.
네.
그럼 없는 쪽으로 빼드릴까?
없는 게 낫지.
아, 없는 쪽으로?
기름 없는 쪽.
아, 오케이.
왜 비슷해 다 우리 입맛이.
이거 싸고 맛있어요. 최고 2천 최고 나요.
아 진짜? 네. 음식이 모자르진 않아 절대. 파전 뭐 이런 것들도 있어서. 네? 한 3개 합해서 10인분? 이면 되나? 넉넉히 주세요.
키로로 말하시면은 그건 나을 것 같은데.
넉넉히 많이 싸게 주세요. 아, 고기는 진짜 맛있겠다.
좋아요.
쟤 왜 안 돼? 가격도 깎아주셨는데. 여기 있잖아.
연속극 나오실 때마다 절대 안 봐요.
연속극?
네, 옛날에.
가게 이름은 뭐예요?
세미로.
세미?
아, 살짝. 오케이.
여기는 25일, 여기 24일. 날짜 알아서 하세요. 아, 웃긴다. 여기는 내일 갈 거야. 이거 내일 붙이세요? 네.
여기 왔습니다. 저희 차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금 하나 사자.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 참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게 대단한 말은 아니야.
못 들었었는데요?
안 들어도 돼. 근데 어쨌든 아름다운 일이지. 이렇게 처음 만났지만 늘 만났던 것처럼.
이야.
너무 좋지?
너무 좋은데? 역시 저희가 이런 데를 잡았어요.
잘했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게 내 방이야?
예.
대박이다. 어디 갔어? 내가 쓰던 거. 이거는 늘 휴대용. 응?
이거요?
달바.
내가 볼 때는 퀄리티는 나랑 스타일이 딱 맞는 게 달바인 것 같아. 근데 이건 이번에는 이거 저기야. 세럼 미스트. 그러니까 세럼을 미스트로 만들어가지고 보통 우리가 미스트 하면 이렇게 분무 뿌리는 거는 그냥 이렇게 뭐 촉촉하게 하는 그런 건데 얘는 기능이 그 세럼이 들어가 있는 미스트이기 때문에 잘못 쓰면은 그냥 더 뻑뻑해지는 것도 있다. 이게 수분이 날아가면. 근데 얘는 안 날아가지. 오일이 커버를 해주니까. 그래서 나는 이걸 샤워한 다음에 처음에 이렇게 스킨 바르잖아. 그때 이거를 얘를 다 해. 온몸에. 진짜 촉촉해. 됐지?
그 뿌리는 거 한 번만 하나만 그 이쁘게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예쁘게 찍어주세요, 어머니.
와, 진짜 미세하게 뿌려지네요.
아, 마이크에 다 뿌렸네 또. <laughs>
마이크도 촉촉해져.
이번에 제품이 업그레이드 돼서 오일 함량이 8%로 높아져서 나왔고 촉촉한데 끈적이지 않고 보습감이 확 좋아졌대요.
새로 나왔어? 내가 다 얘기한 거지.
네.
아, 이게 새로 업그레이드 된 거구나.
네.
네가 읽어.
지금 읽었어요.
오일이 많이 있다고. 이거 나 지금 봐봐. 끈적거리지가 않아. 흘러내리지 않고.
차이가 있어요? 다른 그 미스트랑? 확실히 오일 함량이 높아졌을 때?
나 다른 미스트는 잘 안 써. 나 이렇게 뿌리는 거 그냥 이렇게 물 같아 갖고 잘 안 쓰거든.
아, 진짜?
근데 얘는 그냥 내 기초 화장 맨 처음 보통 여자들이 세수하고 난 다음에 토닉 바르잖아.
아.
그다음에 세럼 바르고 크림 바르고 이제 보통 3단계를 이렇게 하는데 얘는 그 2단계를 그냥 스킵하는 것 같아. 그리고 바로 크림 발라도 되더라고. 운동 같은 거 할 때, 좀 이렇게 태양 같은 거 많이 받고 막 이랬을 때 이렇게 좀 위에다 좀 뿌려주고 그러면은 약간 열감도 좀 식혀주고. 술 뭐 할까요? 뭐 할까 우리?
맥주 마시겠습니다. 네.
오케이, 맥주.
소주 조금만.
누구 어머니 소주? 나랑 소주 하자 그러면.
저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유,
만나서 반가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이거 왜 거품을 너무 많이 따놨네?
아, 괜찮아요.
비가 오니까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아, 비가 와서 우리는 너무 좋은데요.
뭐 이게 우리 한 10년 만난 동창들 같아.
아니, 저는 계속 유튜브를 보니까 너무 가까운 사이 같은 느낌이 같은 느낌이요.
응? 그치? 아침에 만난 사람들 아니야 절대.
주량이 얼마나 되세요?
난 때에 따라 틀리는데
네.
요즘은 그 잘 많이 안 마시려고 그러지. 힘드니까 그 다음날. 술은 옛날에 진짜 잘 마셨죠. 그 싫어하는 사람하고 술을 일도 안 먹어요.
그렇지만 안 드시는 거예요?
응. 아니야. 근데 지금 이제 내가 내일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
내일 몇 시에 가세요? 아, 촬영 있으시구나.
저는 진짜 궁금한 거는 다 되게 화려하게도 사시고 막 하셨잖아요.
응.
그럼 지금 와서는 진짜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이 언제인지 좀.
그 이런 거지 뭐. 나는 이런 것 같아. 사실 이게 만들기 쉬운 게 아니거든요. 쉽지 않다. 사람들은 쉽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만난다라는 거 자체도 되게 쉬운 일이 아니고 설사 만났다 하더라도 그걸 행복의 가치로 안 둔다고 사람들이. 일에 그냥 하나의 그냥 선상에 두는 거지. 나는 되게 조금 관점이 이렇게 좀 사소한 거에 초점이 좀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 나는 진짜로 그게 좀 의외인 것 같아요. 응. 그치. 그게 가장 행복하죠, 지금. 응. 왜냐면 나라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거를 공유할 사람들이 없었잖아요. 그냥 그거 나 혼자의 생각이고 그냥 그들은 나를 이렇게 생각 안 해주고 다른 쪽으로 시각과 시선으로 나를 이렇게 딱 정해놓고 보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보여주고 한 거에 아, 그것처럼 행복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약간 무섭고 좀 다가가기 어렵다. 지금도 저는 원래 좀 말이 많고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는 편인데 좀 조심스러워요. 지금.
그거는 못하겠어?
네.
차마 두들겨 맞을까 봐?
북극성 이미지랑 아까 차에 같이 옆에 있을 때 이미지가 좀 틀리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지금 저는 혼란스러워가지고 이게 북극성에 나오는 이미지가 맞으신 것 같은데 이제 아니신 척을 하시나 이런 느낌이 계속.
지금도 연기?
네.
우리 성환 PD가 나 처음 만났을 때 느낀 거랑 똑같은 거네.
아, 많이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지금도 연기시냐고 물어봤어요.
나 내가? 아, 진짜 잘하지 연기. 어떻게 알았어?
카메라 꺼지면 우리 항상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똑같은 것 같은데.
야, 7년 전에, 8년 전에
7년 전, 아, 8, 9년 전이어서 기억도 안 나는데 그냥 유튜브 나왔던 그대로 그냥 똑같으셨던 것 같아요.
그거 봐. 그래서 이렇게
집에 와서 그렇게 말했어요. 엄청 쿨하시다고 자기가 봤을 때.
아, 그래서 그냥
아, 연예인인데 그러냐 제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혹시 채널에 떠있는 영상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들 하나씩.
일단 흰머리.
진짜 웃긴다.
일단 흰머리.
제일 처음에 그걸 보고 그냥 뭐.
연예인 같으면 흰머리 감추고 막 이럴 텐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아까도 여기서 말씀하셨지만.
그게 흰머리가 그렇게 호응을 얻을지는 난 꿈에 생각을 못했네.
일반 연예인들은 안 그러잖아요.
보이스피싱. 진짜. 그게 다 같이 접목돼서 진짜 그 다 사람이 안 좋은 일을 겪을 때는 그렇게 다 한꺼번에 같이 오더라고.
여기도.
그치? 자기는 뭘로?
그 검사인데, 네,
피싱으로? 어. 검사 사칭?
저는 그분한테 4시간 동안 당하면서 너무 고생하신다고 도시락까지 싸다 드리면서.
아니 근데 자기가 무슨 검사 쪽으로 뭐 이렇게 재판 걸린 게 있었어?
근데 이제 저는 경찰서를 다녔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리고 제가 도용이 됐어요. 대포 신상. 그리고 몇 가지 정보를 몇 가지를 알긴 알더라고요.
진짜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금감원에서 이걸 모르지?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연애할 당시인데 이상하게 전화를 미친 듯이 전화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전화를 더 딱 해요.
응.
절대 받지 말라고.
응.
그리고 이 정신이 아예 혼미하게.
진짜 웃긴다. 어머, 그 당하는구나.
근데 제 주위에는
젊은 사람도.
젊은 사람도 오는구나.
또 있어요.
아, 있구나.
주위에 많아요. 근데 얘기를 그때 당시에 저도 못했어요. 바보 같아서. 너무 창피해서.
그 내 얘기가 진짜 와닿았었겠다, 그러면.
엄청 와닿더라고요.
진짜 타고 들어가서 내 폰이 복사가 됐다니까? 내 폰이 그래서 처음에 이거 핸드폰이 왜 이게 처음에 이렇게 쓰려고 탁 누르면 잠깐 0초 1초 까매.
아.
뭔지 알지? 어. 근데 난 그걸 몰랐어. 근데 그때 빨리 가서, 빨리 그 대리점을 가서 그걸 다 저기를, 이거, 저기 리셋을 시켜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럼 한 분씩 미숙 씨 콘텐츠에서 보고 싶은 아이템 같은 게 있으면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너네가 고민 안 하고 여기서 딱 들어갖고 하려고 그러지.
그럼 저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응?
요즘에 러닝이 이렇게 붐이니까 5km, 러닝.
뭐가? 러닝.
5km 정도 마라톤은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한번 콘텐츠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그러니까 꼭 키로수에 제한이 안 되더라도 그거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같아요. 네.
내가 항상 우리 제작진하고 얘기하는 그 추구하는 내 채널의 저기는 진짜 액티비티 시니어거든. 뭔가 움직이는 사람. 나이가 들어도 움직여야 되고 움직여야지만이 이렇게 그 사회 돌아가는 걸 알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접목될 수 있는 분들이 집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마라톤 도전하고 싶죠. 내가 이제 무릎이 성하지가 않으니까. 근데 상관없어. 그게 1km가 됐던 5km가 됐던 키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도전 의식이 중요한 거고 우리가 해냈다라는 게 중요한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우선 미숙님 채널을 구독한 이유가 우선 너무나 저 멀리 있는 사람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나 가까이 있는 사람으로 딱 처음부터 느껴져가지고 와, 대박이다. 어떻게 저렇게 화려한 사람이 갑자기 내한테 가까이 나랑 비슷한 사람으로 다가오지?
<clears throat>
이런 느낌에서 그냥 막 확 끌렸던 것 같거든요. 결국 가야 될 것은 그냥 평범한 사람과 같은 같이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그렇지.
맞아.
사람들한테 호응도가 높을 것 같다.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응, 밥 먹자.
아, 예, 네네.
너네 같이 먹자.
이거 저희가 준비한 건데 이번에 추석 선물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또 주세요. 아까 주셨는데.
아까 주셨는데.
이거는 따로 따로 예, 아닙니다.
아유, 씨. 감사합니다.
우리만 받지?
그게 부담스러운 게 여기 절차예요.
할게. 하나, 둘, 셋.
엄청 화려하다.
우리는 어디로 가?
문 여시면 돼요. 예, 문 여시면은 예, 디자이너님.
How about you? Welcome to Mountain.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제발 봐라 이거.
너무 이쁘세요.
You know the cushion cover?
쿠션 커버?
So vintage cushion cover, and I created design.
그럼 약간 이 저기를 다 recycle.
다 네, recycle 네.
이게
그렇죠.
맞아요.
다 recycle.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럽다.
조명.
조명.
안녕 데이지드, 오늘 내 스타일 어때? 이 정도 한번.
아 진짜 너무 어색하다. 데이지?
데이즈드.
안녕 데이즈드. 오늘 내 차림 어때? 너 퀸이 되고 싶니? 헤어지자고? 나 마린세로 입었는데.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저희한테도 그렇게 좀 다정하게.
야, 진짜 이리 와봐. 식구들 너 남편과 부인한테 잘하는 거 봤어?
쑥.